리장 타워에 도착합니다. 곧 전투가 시작됩니다. 3, 2, 1. 1라운드.
내 순간이동기가 작동 중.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호그? 호그 위도우? 나 거점 가야지. 잡자 이거 호그 같이. 안되나?
거점이 활성화되었습니다. 동시 처치.
위도우 어디 있지?
위도 반대쪽 우리 시 이거지? 내 자주 없다.
위도우 반피지.
우리 반피 아래 위도 여기.
장벽이 깨지기 직전이에요.
오 앞에 노그래? 자야 노자방. 주방 없다.
이거 천천히 하죠.
오 노그래 왜 자야 자방 빠짐? 위도 정면 주방 없음. 나 빨리 마마. 어 돌림 이거 앞 발. 주방 됐다. 오 노그래 막 백포인트 써볼래? 오고 써볼래? 먼저 써볼래? 주방 다 없어 앞에.
효율 뺐다.
주방 다 없음?
Oh shit.
아이고 그냥 한번 나와주세요. 이거 2층에 이거.
위도우 반. 와!
정도로는 부족해.
오케이.
한 방이면 충분해.
어, 자리야 자방 빠지고 이거 빠져. 아이고 있다. 나이스. 이거 없다. 어이 돌림. 아이고. 천천히 천천히 할게요 이거. 오 노그래. 컷. 오늘 빨아볼게요. 빨았어 어떻게? 저거 스킬 없는 거. 나이스. 그냥 자탄 빠지고 쟤네 이런 펄스 돌고 펄스 위도우 랠리 좀. 50까지.
아,
쟤네 한타 중에 초월 탈 듯 쟤네도.
탈론의 적에겐 죽음뿐이다.
자리야 노자방.
Voilà.
나이스. 앞에 호그 노그랩 주방 빠짐. 이거 호그 써볼래요?
<laughs> 호그 두드려 맞네.
나이스. 쟤네 이러면은 자탄 빼고 다 돌 듯? 이거 정면 사운드. 이거 정면 오른쪽. 이거 오른쪽에서 나와요.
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
자리야 노자방 앞에 밀어주자. 되나? 우리 반피? 나이스.
나이스. 좋아요.
다 보이거든. 점수 1대 0.
는 저절로 실현되지 않아.
Thank you. Thank you.
5, 4, 3, 2,
어이,
2라운드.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밀 수 있는데? 우리 고래 주지 마. 볼자리야 젠. 나 주방 3초?
저기
우리 벌피 관리 한번 해야 될 듯?
자리야, 자리야 필.
잠깐만, 이거 엄청 더 천천히 하죠? 아, 그래. 야타 본다.
쉣.
나이스, 블락사, 자리야, 자리야, 노자방? 어이구야.
우리 트레도 낙사인데?
아니, 교환이니까 천천히 해보면 될 것 같은데? 나이스, 주방 없다, 이러면. 볼링 할수 있나 볼래요, 이거.
아, 나 죽었다. 으.
저기 자리 혼자. 아이고.
지루할 틈이 없는 인생이라니.
걸렸다, 우리.
천천히 해보죠. 숫자는 비슷한 것 같은데.
벌써 빠져. 감상 가능.
까비. 하하.
그냥 MP 돌아요.
Hey bro, we go kill Yata.
그냥 이거 불이 없어서 그냥 야타 불면 죽을 듯? 돌린다, 상황 못 돌려. 불이가 죽었네.
이용.
자, 노자방. 아, 이거 MP 무조건 있을 듯. 이거 볼 쳐볼래요? 걸어, 걸어, 걸어. 나이스. 나이스, 이거 MP만 조심.
야,
돌아온. 사 노인. 자리야, 노자방. 이거 MP만 조심해보자. 이거 우리 볼자리야만 걸렸거든요. 앞에 손바람 MP. 나이스.
자리야 반.
치료가 필요해.
자탄을 빨리 써보자. 헬로우 둘 다 돌 듯?
진짜.
맞도는 걸지 그냥? 자리야, 노자방 가방 없을 거예요. 열. 천천히. 볼 쳐볼래요? 볼 필요한데.
미안.
걸어, 걸어.
어이.
먹었다.
루시 왼쪽.
그냥 초월 빠지고 쟤네 이러면 다음 턴 펄스 자탄 열 와인 콜 아니
시간 딱 맞췄어.
초월 엠피도 가있음.
Ball coming, ball coming, 카페. 오케이, 오호, shit!
앞에 자리야 노자방.
꼼짝 말라.
나이스. 이거 그냥 앞에 밀려 이거? 앞에 자리야 가방 없긴 한데. 자리야 원. 아, 천천히 할게요. 나 노자방. 얘네 흰방 없.
서두를 거 없잖아.
우리 성하는 나이스. 잘 살았다. 사이버 좋아. 자리야 노자방 주방 다 없다 얘네. 네, 주방 다 없어요.
잠깐 쉬시지.
까비.
자리야 치는 중. 나 이거 자리야 반피 아래. 나이스, 잘 살렸어. 루시원 루시원.
동시 처치.
아까 자리야 치는 중. 자리야 반피 아래 자리야 원.
기다리시지.
잘 잡아먹는 거? 나이스. 누구야?
Nice.
우리 컷. 나이스 컷. 나이스. 쟤네 한 턴 볼 것 같고. 초를 내볼 것 같고. 초월 빠지고 쟤네 이러면 다음 턴 초월 다 타는 거 라인.